오늘은 일 점 영 버전 상시 캐릭터 릴리아 가이드입니다. 이제 통찰부터 볼게요. 일 통찰 효과는 릴리아가 최종 술식 시전 시에 치명타율이 증가하게 되고요. 이 통찰 효과는 그냥 전투 진입 시에 치명타율 증가입니다. 삼 통찰 효과는 의지 기본 속성 중에서 치명타율 증가 효과가 두 배로 증가하게 되는데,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 치명타율 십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의지가 있죠. 이 효과가 릴리아 한정으로는 치명타율 증가가 삼십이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때문에 리버스 초기에는 우레와 같은 박수 같은 걸 사용하다가 최근에 성밖의 세상이나 증명시도 같은 의지가 나오고는 요놈들 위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스킬 바람을 타고는 단일 공격 이후에 해당 공격이 치명타라면은 추가 공격을 일 회 시전하게 됩니다. 그냥 추공이 있는 단일기니까 넘어갈게요. 이 스킬 흔들리는 벨은 광역 공격입니다. 네, 이게 끝이에요. 때문에 삼십칠 회 신기한 빛 서포터로 사용할 당시에도 사용을 하지 않는 함정인 스킬이었지만은 광상 이후에는 치명타 시 추가 공격 기능이 추가되면서 이 인 이상을 타격할 경우에는 일 스킬보다 성능이 더 좋은 스킬로 거듭나게 됐습니다. 최종 술식 소소한 잔재주는 그냥 센 단일 공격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치명타 시 흡혈률을 곁들인, 다만 이제 흡혈률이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팀플레이에 좀 밀린 술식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광상 이후에는 이 추가 행동마다 얻는 예의 스택을 통해서 최종 술식의 딜량이 엄청나게 오르게 됩니다. 뭐 사실 딜러가 딜만 세면 되지 다른 util이 필요하나요? 물론 이제 안조날라 같은 경우에는 유혹까지 걸긴 하지만은 어 그냥 넘어갈게요. 가장 중요한 광상을 알아볼 건데, 이제 릴리아 같은 경우에는 광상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만 캄차카에서의 사냥은 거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대부분 사용하게 되는 무엇이 개성가처럼 몰리는가를 알아볼게요. 광상 일 단계는 공격 시에 초과된 치명타율이 치명타 피해로 변환이 됩니다. 릴리아 같은 경우에는 통찰, 공명과 변조로 증가하는 치명타율을 제외하고도 최신 서포터들 같은 경우에 대부분 치명타율 증가가 있기 때문에 숨만 쉬어도 치명타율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릴리아가 손해를 보지 않게 해주는 좋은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치명타 발동 후에 열렬 일 스택을 획득하게 되고요. 열렬은 최종 술식 사용 후에 전부 소모하게 되고 동일한 양의 열정을 획득하게 됩니다. 다만 열렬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이 스택까지만 중첩 가능하기 때문에 술식을 사용한 후 열정 두 개를 돌려준다로 이해하면 편합니다. 광상 이 단계는 추가 행동 치명타 시에 예의 이 스택을 획득하게 됩니다. 예의는 일 스택마다 술식 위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릴리아 스킬을 최대한 많이 사용하게 되면은 최종 술식 딜량이 점점 오르게 됩니다. 광상 삼 단계는 이 스킬을 강화하게 되는데 치명타 시에 추가 행동이 추가됩니다. 광상 사 단계는 최종 술식을 사용 시에 보유한 예의 일 스택당 술식 피해가 추가로 증가하게 됩니다. 광상을 받은 이후로는 최대한 스킬을 많이 사용해서 최종 술식의 피해량을 늘리는 추공 술식 특화 딜러가 됐고요. 자체 체급이 굉장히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일 천체 딜러 중에서는 이제 윈드송과 좋은 승부가 가능한 수준까지 올랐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 쪽에서 만든 광상으로 증가한 개선폭을 보시게 되면은 이 점 삼 버전의 광상을 받은 캐릭터 중에서는 이터니티 다음 가는 백십팔 퍼센트라는 증가량을 보여주게 됩니다. 근데 멜라니아랑 피클즈는 대체 뭐냐고요? 아 근데 쟤네들은 좀 버그 쓴 것 같긴 해. 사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일 스킬 이 스킬 최대한 많이 사용하고 최종 술식 얻으면은 사용하고 이거 계속 반복하면 끝.
쉽죠? 최대 효율 사이클을 알려드리자면은 일 턴에 이제 일 스킬과 이 스킬을 사용해주고요. 이 턴에도 일 스킬과 이 스킬을 사용하는데 주문을 옮겨서 행동 횟수 총 세 번으로 열정 세 개를 채워줄게요. 이러면은 삼 턴째에 최종 술식을 사용하고 주문 하나를 더 사용해줍니다. 최종 술식 사용 후에 열정 두 개가 채워지기 때문에 해당 턴에 열정 세 개가 채워지게 되고요. 사 턴에도 일 스킬과 이 스킬을 사용해줍니다. 이후에는 해당 사이클을 계속 반복해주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턴째에 행동 횟수 세 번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뭐 조바벨처럼 행동 횟수가 많이 남는 조합이라거나 행동 횟수를 늘려주는 플러터 페이지와 같이 쓸 때만 해당 사이클을 추천드리고요. 행동 횟수가 부족한 경우에는 최종 술식 진입까지의 행동을 좀 더 여유롭게 가져가도 상관없습니다. 릴리아의 형상입니다. 광상 이후에 최종 술식을 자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일 형상과 오 형상 효율이 조금은 올랐을 거라 생각하지만은 초기 캐릭터인 점을 감안해도 형상 효율이 굉장히 처참하기 때문에 형상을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의지는 공랑의 전용 의지인 성밖의 세상과 윈드송의 전용 의지인 증명시도 중에서 주면 되는데 효율은 둘이 이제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둘 중에 레벨과 증폭이 더 높은 걸 줘도 상관이 없고요. 난 그냥 무지성으로 사용하고 싶다면은 성밖의 세상, 이제 오늘 알려드린 사이클을 무조건 사용하실 분들은 증명시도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릴리아 같은 경우에는 해당 두 의지를 제외하고는 차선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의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두 의지 중에서 꼭 줄 수 있도록 하세요. 공명은 공격과 치명타율을 같이 챙기는 공명과 치명타율을 더 줄이는 깡공 공명이 있는데 본인의 치명타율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변조는 최종 술식과 치명타율이 올라가는 이 회 변조를 사용하면 되는데 인게임에서는 희망 변조를 더 많이 사용하는 모습이지만은 인게임은 광상 전 기준이기 때문에 광상을 한 이후에는 이 회 변조를 사용하면 됩니다. 가장 고점이 높은 조합은 릴리아의 추가 행동마다 신기한 빛을 쌓아서 미행동 광역 추가 행동을 시전하는 삼십칠과 릴리아와 삼십칠의 추가 행동에 추가 개수를 추가해주고 본인도 추가 행동으로 삼십칠의 신기한 빛을 쌓아주는 플러터 페이지, 이 둘을 다 넣은 조합이 가장 좋지만 이러면은 이제 세 파티를 사용할 때 다른 추공 딜러가 쓸 서브 딜러가 없어지기 때문에 보통은 삼십칠과 플러터 페이지 중에서 하나를 넣고 아르고스나 로페라 같은 공격형 서포터와 아무 힐러를 알짤딱해서 넣으면 되는데 이 점 오 버전 이후로는 힐러 중에서는 파투트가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면은 아예 조바벨을 넣어버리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뽑을지 말지를 알아보자면은 지금 대부분의 타임키퍼분들은 안조날라나 윈드송 같은 추가 공격 딜러가 있을 것이고 이 점 오 버전에서 양월까지도 뽑을 분들은 릴리아가 해당 캐릭터와 사용하는 조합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뽑을 필요가 없긴 합니다. 다만 이 점 삼 버전에 유입된 뉴비라면은 말이 다른데 이 점 오 버전 캐릭터인 양월을 뽑기 전까지는 메인 딜러로 사용할 캐릭터 픽업이 마땅치가 않기 때문에, 아 물론 바르카롤라가 있긴 하지만은 보유자가 있을 확률이 너무 낮아서 패스하고, 이 점 삼 버전 이벤트 상점에 있는 황금 양털이 릴리아 삼 통찰 재료로 들어가기도 하고 광상과 해체 이벤트로 일 인분 광상 재료는 무료로 지급을 하기 때문에 이 점 삼 버전에 유입을 했고 당장 쓸 메인 딜러가 없다면은 릴리아를 뽑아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플러터 페이지가 우선순위가 더 높아요. 번외로 윈드송과 릴리아 성능 비교인데 정확한 비교가 어려운 게 제가 윈드송이 없어요. 뭐 그래도 일단 들은 말로 설명을 하자면은 고점만 생각하면은 윈드송이 더 높긴 하지만은 저점과 운용 난이도까지 생각을 하면은 릴리아가 좀 더 낫다고 생각하지만은 윈드송이 있다면은 아까운 재료들 쓰면서까지 릴리아 광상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